유지하면서 중원을 없애고 좀 압박을 가할
어우,
어,
어우, 어, 이것도 안 했네.
그래도 추가골이 나오는 장면은 상당히 기분이 좋았는데요. 자, 여기서도
일단 깐풍통닭 신메뉴, 또봉이 통닭에서 깐풍통닭이라고 신메뉴가 나왔는데 한번 먹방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떤 맛일지. 음, <laughs> 정말 맛있어요. 네, 그대로 있어주세요. <laughs> 음,
어린 시절에 한국을 떠났고 유이십 월드컵도 폴란드에서 있었고 데뷔전도 이제 타지에서 했기 때문에 한국 팬들은 긍정적으로 본 모습을 보이는 건데 이강인, 손흥민 선수가 동시에 나와 있고 최근에 챔피언스리그에서 아주 멋진 골을 터뜨렸던 황희찬 선수도 이전에 이제 윙백으로 나오지 않았습니까? 오늘은 이제 윙포워드로 출전을 하면서 본인의 공격적인 공격을 뽐낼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평양 부담스러운 언덕길이 있기 때문에요. 앞선 투르크메니스탄전과는 선발 명단이 좀 많이 바뀌어 있습니다. 네, 다양한 선수에게 기회를 주는 차원이면서 팀 내의 어떤 경쟁 구도를 좀 더 강화시킬 수 있는 여러 가지 노림수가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음, 깐풍통닭이긴 한데 옛날 그냥 옛날 통닭, 양념 통닭 <laughs> 맛하고 크게 차이는 없는 것 같은데요.
본인의 약점을 과시할 수 있는 백승호 선수와의 호흡도 되게
음, 근데 진짜 양념이 정말 훌륭하네. <coughs> 어, 어, 너무 맛있어서 헛, 헛기침이 나네. <coughs>
이 선수가 굉장히 의미 있는 얘기를
어, 이건 손으로 뜯어 먹어야 되는데, 방법.
기대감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국가대표팀의 주장 손흥민 선수와 인터뷰 하겠습니다.
음,
투르크메니스탄 원정이 좀 생각보다 쉽지 않았어요. 반전이 필요한 시기인 것 같은데 월드컵 이 연전에 임하는 각오 말씀 부탁드립니다.
좀 좋은 모습으로 많은 팬분들한테 좀 인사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고, 그 경기력도 중요하지만 결과도 좀 좋은 결과로 가져야 되는 어, 이제 저희 선수들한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잘 준비해서 좋은 경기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음. 양념이 훌륭하네.
황희찬 선수가 지금 이번에 선발 출전으로 이 골을 넣었잖아요.
아유, 조언 감사합니다.
이번에 넣어라 뭐 이렇게 얘기를 했었나요?
그 희찬이 경기를 보면서 제가 그거를 이제 팬분들한테 시간을 만들어 줬었는데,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마음속으로 아, 희찬이가 넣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그때 딱 희찬이가 골을 딱 넣더라고요.
뭐 일 등 같은 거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그런 마음인 것 같아요. 어디서든 누가 뭐 잘했나 이런 거를 좀 많이 찾아보려고 하고, 뭐
음,
당연히 크게 이길 거라고 생각들을 하고 계신데 이 축구라는 게 꼭 그렇지만은 않잖아요.
이제는 월드컵을 예선을, 월드컵 예선을 들어가는 과정에 있어서 어, 어떤 팀이든 쉬운 팀은 없잖아요. 어, 이제는 아시아 팀들도 공부를 정말 많이 하고 준비를 많이 하기 때문에 쉬운 상대, 약한 상대라기보다는 저희가 저희를 강하게 만들어야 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서 그만큼의 노력을 해야 저희가 얻어가는 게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이번 경기도 마찬가지로 정말 잘 준비해서 저희가 얻어갈 수 있는 것만큼 딱 준비를 해서 그만큼 얻어갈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어, 양념이 가까이.
라리가 데뷔골 축하드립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손흥민 선수가 아까 황희찬 골 넣었을 때는 연락을 했다 그랬는데 연락은 왔어요.
아, 크게 너무 많은 분들한테
맞지 않았을까요?
왔었나? 네. 네.
아, 우리 생각에 손흥민 선수 확실히 기억에 할 것 같은데.
제 가족이 누가 있는지가 기억이 잘 안 나고, 근데
아,
음,
그때 온 것 같아요.
샴푸 때문에 어제 기사가 안 났는데.
아,
그냥 조심히 오라 그러고
음.
들어, 들어올 때 샴푸 하나 사오라고.
공항에서 바로 사주러 들어와야 되니까 여기서 비가 오더라고요. 재욱이 형한테 들어올 때 하나만 사다 달래. 사오라고 한 게 아니라 부탁을 한 거죠. 명령을 한 게 아니라 부탁을 한 거예요.
네.
사실 한국 팬들 앞에서 이 월드컵 예선전을 치른다는 게 굉장히 좀 본인한테도 남다른 것 같아요.
음.
황희찬 선수가 한국에서 팬들 여러분들 앞에서 경기 뛴 적이 거의 한 번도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국민들 여러분께 최대한 좋은 모습으로 보여드리려고.
아우, 티비를 끌까? 소리를 줄여야지.
뭐 아무도 없고 혼자 계신다. 이거 좀 드시라고? 이거 좀 드시라고? 와, 깐풍통닭이 옛날 양념통닭 같아요, 이거. <clears throat> 근데 메뉴가, 아, 메뉴란다. 양념이 정말 잘 배어있네. <clears throat> 그래도 또봉이랑 보여줘야 되니까. 먹방인데, 이거? <laughs> 아, 여기, 여기 여덟 시 도착하신다고요? 오시려고요, 진짜? 오시면 드릴게요. 아유, 마누라. 마누라 혼자 들어와 있네, 참. 맛있네. 음. 안녕하세요. 아, 일본 분이신가 보네? 나가버렸다. 오우. 아유. 어우, 씨, 이거 그냥 옛날 양념통닭인데 정말 맛있네. 와. 음. 네. 어때요? 음, 맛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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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야, 이거 진짜 깐풍 통닭인데, 야, 이건 옛날 양념 통닭의 업그레이드 버전. 정말 맛있네, 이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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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 야, 축구에 집중할 수 있겠어. 야, 역시 먹으면서 봐야 뭔가 좀 보는 것 같아. 음, 음. 깐풍통닭 한번 시켜 먹어보세요. 진짜 맛있네요, 이게. 아, 양념 어떻게 이렇게 하지? 아, 치킨 매니아 아니에요. 배고파서 지금, 어우, 이 사람이 배고프니까, 어우, 막, 치킨 매니아 나는데 정말 잘 먹게 되네. 어, 음, 음, 감사합니다. 음, 음. 어이, 당나귀 몸이 바람 피는데. 우리 마누라 보면 뭐라 하겠다. 당나귀 좀 드실 분.
음, 축구 끝나기 전에 다 먹겠는데, 이거. 유튜브 초짜라 후원이 뭐예요? 음, 음, 모르겠어요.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겠어. 먹방 처음이라서 이게 제대로 한 게. 에? 이름이 고달연씨입니까? 와, 대박. 와, 이거 우리 마누라 남, 남, 남겨줘야 되는데 이거 다 먹게 됐네, 혼자. 아, 반만 먹어야 되겠네. 요까지만 먹고 <laughs> 남, 남겨줘야 돼요. 음, 튕겼네. <laughs> 음, 그렇구나. 몰라요.
아, 이건 우리 마누라 나가줘야 돼갖고, 이까지만 방종해야 되겠어. 마누라?
마누라.
<laughs> 들어인, 여기 들어있는 사람이 뭐, 둘, 둘, 또 들어왔네.
뭐야, 혼자 다 먹고 있어. 내 거 남겨놨어?
아니, 왔지. 저 선수 체인지 할게요. <laughs> 마누라 들어왔어요. 선수 체인지 할게요. 이거 먹어라. 나 축구 봐야 돼.
어, 해야지, 그거 내가 먹어야.
응? 너 먹어라.
야, 절반 남겨놓은 다음에.
어. 와, 마누라 딱 골랐네. 다 먹었다고. <laughs>
이게 내 거야.
와. 선수 체인지 하겠습니다. 빨리 오세요. 음. 와, 정말 맛있다, 이거. 음. 아, 치킨 내 양념통닭 중에 제일 맛있는 것 같아. 네. 잘 가세요. 그림 그리러 가신다. 와. 어, 이거, 저는 이까지만 먹겠습니다. 우리 마누라 이 탄 먹으러 옵니다. 나 축구 몰란다. 아, 이거, 요거 먹고 가야 돼.
아, 아우. 와, 이 또봉이통닭. 아니, 맛있어. 어. 양념이 괜찮네. 여기까지 동정.
그리고 스리랑카의 주장인 카민두 이산 선수입니다. 신장 차이가 많이 나네요. 네, 천구백구십이 년 동갑나기 선수인데 A매치 경력에는 한 여든 경기 정도 차이가 납니다.
아,
스리랑카 선수들의 정보가 많이 없습니다만 오늘 스리랑카가 주전 스리랑카는 신장이 확실히 좀 상대적으로 작네요.
와, 이거 양념이 죽이네.
그렇죠. 뭐 그렇다고 해도 아, 어느 약팀이라도 전반, 전반을 충분히 버틸 수 있는 힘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전반에, 전반에 확실하게 상대팀
네.
야, 근데 양념이 괜찮네, 생각보다.
눌러놓고 가져가지 않으면 어, 스리랑카의 때문에 네. 될 것 같습니다.
가하지도 않고.
자, 오늘 스리랑카의 선발 명단입니다. 골키퍼는 수잔 페레라, 주드 수판, 두비선, 쿠슬라스, 사라나 차미라, 마나란 페레라, 아만, 이샨, 그리고 마누엘 데실바,
양념이 괜찮네요, 이게. 아, 축구 봐야 되겠네. 저는 이만 먹고 우리 마누라 주겠습니다, 이거.
그리고 파티라 알리 감독이 팀을 이끌고 있습니다.
다 먹었네, 거의.
사 번의 쿠슬라스 선수는 지난해 포천에게 일 대 구로 대패할 때 와서 경기를 뛰었던 선수인데요.
세 개 남았네, 세 개.
그때는 그래도 날씨가 좀 좋을 때였고 지금은 좀 날씨가 추울 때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좀 선수들의 부담감을 좀 덜할 수 있지 않을까 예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잠깐, 잠깐, 잠깐. 이거, 이거.
네, 지난 칠월에 왔다가 지금 이제 시월이 됐는데 스리랑카 선수들이 깜짝 놀랐거든요.
반갑습니다.
어제는 방한복을 막 준비했다가
내 폰 어디 갔지? 아, 내 폰이 촬영하고 있구나. <laughs> 나 바보다, 진짜.
오늘 노란색 유니폼을 입고 스리랑카가
폰, 폰, 여기 촬영하고 있는데. <laughs>
대한민국 오늘 상의 붉은색 유니폼을 입고 왼쪽에서 전반전 경기를 앞두고 있습니다.
아, 이거, 잠시, 다음에 오겠습니다.
전방에 김신우, 그리고 포지션이 좌우 윙백, 남태희와 이강인, 그리고 배승호, 홍철과